안녕하세요, 놀이팝입니다. 제가 지금 호텔에 있는데요. 음, 뭐 보시다시피 별건 없지만 어 그래도 잠자리도 잘 자고 뭐 편합니다. 그런데 이 호텔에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이제 호텔에서 나가려는데, 아니 글쎄 호텔로 나가는 문이 잠겨버렸어. 나가는 문이 나가는 문이 잠겼어. 어, 일단 배지를 먹고. 어, 아저씨! 탈출하자고요? 네, 저도 그럴 생각이에요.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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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텔에서 갇힐 순 없어요. 알겠습니다. 빨리 탈출하자. 나라도. 다른 친구들은 있는다 그래도. 아저씨! 네, 여기 물길 잘 피해서 갈게요. 엽! 오케이. 엽, 엽, 오케이. 어, 여긴 컵이 있잖아. 이 컵을 밟으려면 이거 타이밍을 잘 맞춰야겠는데요. 오케이. 아, 나 너무 배고프다. 꼬르르르르. 물이라도 없네. 아래, 여기 아래 있는 물을 마실 수도 없고. 어, 이거 커피잖아. 아, 나도 커피 마시고 싶은데 목이 말라서 마시고 싶은데 난 어린이라 마실 수가 없어. 여러분, 저처럼 어린이일 때는 절대로 커피를 마셔서는 안 됩니다. 어, 뭐 일단 상자도 밟고 컵도 밟고 뭐 식탁도 밟고 이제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이것은 거울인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일단 다음 방으로 이동! 오, 체크포인트 밟은 건가? 어? 우와, 수영장이다. 나도 저기서 놀고 싶다. 아니야, 정신 차려, 놀이팝! 난 탈출해야 한다고. 아, 그래도 너무 놀고 싶다. 아니야! 어, 아저씨! 네, 알겠습니다. 여기 물감을 잘 피해서 가볼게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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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여기는 내가 있던 방이잖아. 예! 친구야, 너도 빨리 탈출해! 근데 여기로 보면은 이런 창문에 다 꽃이 있는데 왜 제 방 창문에만 꽃이 없죠? 아, 어쨌든 응, 응. 빨리 갑시다. 어, 여기 여기 저 갈색 바닥은 똥인가? 음, 뭔지 잘 모르겠다. 어, 이건 액체인가? 아님 슬라임인가? 아님 방사능인가? 아, 모르겠다. 어쨌든 빨리 피해야겠어요. 하타, 어, 갈 수가 없잖아. 어, 아저씨가 있어. 아저씨! 아저씨! 네, 여기 물감을 잘 피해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아, 여기는 물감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됐다. 어? 어, 여기는 페인트통이 있잖아. 음, 이 물감에 닿으면 안 되겠어. 우와, 하늘색 물감이 묻혀진 붓이다. 예쁘다. 안 돼! 조금 다 버렸어요. 뭐, 다시 잘 갈 수 있겠죠. 어, 친구들 벌써 저기까지 갔나? 와, 진짜 많이 갔다. 아! 나 왜 자꾸 여기서 죽는 거지? 전 잘할 수 있습니다. 오, 이제부터 신중해야 하는데! 왜 자꾸 죽는 거지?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없네. 여러분, 이제부터 저 진짜로 신중해야 합니다. 아! 아, 여기서 어떻게 이 호텔에서 못 나갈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은? 근데 여기 페인트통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알록달록한 물감이 가득하죠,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까지 겨우 왔어요. 오케이! 여러분, 여긴 제가 아까 못 왔던 곳이에요. 오케이. 일단 이 전기줄 타고 빨리 갑시다. 어! 뭐지? 어... 뭐죠, 여러분? 제가 땅에 떨어지진 않았는데 뭐 그래도 잘 모르겠지만 잘 갑시다. 오, 됐다. 어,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여기에 또 어떤 함정이 있을 줄 몰라. 그러니 이쪽으로 가야겠어. 안 돼! 다 왔는데 아깝다. 다 왔는데 아까워요, 여러분. 너무너무. 여기에는 체크포인트를 만들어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부터 더 다시 하는 거 보면 여기 왜 체크포인트를 만들어놔야 할 것 같은데 왠지. 오케이. 어, 오케이. 됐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죠? 이제부터 파이팅! 잘 가야 합니다. 헛, 헛, 오케이! 여기. 아저씨! 네, 여기 기름을 잘 피해서 가볼게요.
점핑, 점프. 오, 기름이 엄청 많아. 허, 여기는 가지 못하는 것 같아. 어, 여긴 아까 친구들이 있었던 곳이잖아. 여기 내가 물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저기 친구가 죽었어. 저는 친구가 죽이는 게 여기서 다 보여요. 여기도 기름이. 오케이! 여기로 가볼까요? 어? 아저씨! 네? 여기에서 나가려면 비밀의 키를 찾아야 한다고요? 비밀 열쇠라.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못 나가네. 음, 여기에 있나? 이 상자 뒤에 있나? 음, 어디 있지? 어! 잠깐만. 여러분, 저 노란 거 뭐예요? 비밀의 키다! 난 키도 있으니 빨리 나가야겠어. 어, 저긴 수영장이다! 내가 놀고 싶다, 저기서. 아니, 정신 차려. 이게 하수구일 수도 있어. 아저씨! 네, 알겠습니다. 이 아래 물에 닿지 않도록 조심할게요. 어차피 저 여기 닿으면 바지 다 젖어요. 어, 근데 신기하네. 제가 아까 물감에 닿았는데 많이 지웠잖아요, 그 물감에서. 근데 바지에 물감이 하나도 안 묻었네? 음, 뭐 좋은, 좋은 거지. 됐다. 어디로 가야지? 이쪽이다! 헛둘, 헛둘, 헛둘. 으! 이건 뭐야? 전기야? 으, 다음에 찌릿찌릿하겠군. 그나저나 친구야! 너 엄청 찌릿찌릿하겠다. 뭐지? 친구 체크포인트 제대로 안 밟았나? 음, 어쨌든 나라도 살아야지 원. 아저씨! 네, 저희가 여기로 가야 하는데 여기가 막혀서 갈 곳은 하수구밖에 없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으악! 아저씨. 네, 알겠습니다. 하수구문에 닿지 않도록 할게요. 아! 어, 집에 가서 샤워해야겠네. 다 버렸어. 여러분은 저처럼 닿지 마세요. 아! 모르고 점프를 못 눌렀어. 점프를 못했다. 헛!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아저! 아, 아저씨.
으, 악어한테 잡아먹혀야 하는 건가? 내가 살다 살다 동물한테 먹히다니. 어쩔 수 없어! 악어한테 잡아먹히다니. 응? 아저씨. 네, 알겠습니다. 워터 슬라이드 탈 준비할게요. 오케이! 잘 왔군. 오케이. 여러분, 이것은, 아! 피인가? 액체인가? 뭔가 모르겠다. 하. 우와! 여러분, 동물도 이렇게 생긴 뼈가 있었나요? 전 잘 모르겠는데. 아! 음, 음. 죽어버렸다. 안 돼! 아, 진짜 좀 더 점프를 잘했어야 했는데. 아까워요, 여러분. 점프 잘해서. 오케이! 잘 왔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는 뭐죠? 엄청 맛있는 마카롱인가? 아니면 엄청 맛있는 과자인가? 아니면 엄청 맛있는 사탕인가? 여러분은 무엇일 것 같나요? 음, 음, 일단은 좀 갑시다. 레이저잖아? 어, 이건 내가 또 전문이지. 이렇게 위로 갔다가 이렇게 점프하면 더 쉽겠는걸. 헛! 헛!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점프하면은 좀 더 쉬운 방법이랍니다. 아! 아! 아깝다. 너무 위로 갔는데 점프를 했나봐. 아까워요, 여러분. 마지막에 왔는데 점프하는 방법을 하다가 실패했군. 하지만 걱정 없어. 난 다시 점프를 하면 되니. 흐흐흐. 어, 짠! 점프를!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헛! 오케이. 마지막엔 이렇게 갈 거예요. 오케이! 아저씨, 네, 네, 똥꾸로 나갈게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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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살다 살다 하고, 에이, 동물의, 아! 아, 진짜 샤워해야겠네. 마지막에 죽어버렸어.
여러분, 진짜 저 잘 해야겠는데. 아, 이거 쉬운 일이 아닌데, 꽤? 아, 아고. 동물이라서 그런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약간 운 좋게 첫 번째 똥을 넘은 것 같군요. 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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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 안 돼! 마지막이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한번? 아, 안 되네, 역시. 스피드가 동물이라서 그런지 너무 빨라요, 여러분. 제가 탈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요요요요요. 이렇게! 헛! 헛! 오케이! 박자 맞추다 보면 잘 거예요. 우에! 냄새가 완전 썩었어. 빨리 나가야겠어요. 나왔다. 아저씨, 여기부터는 speedrun이니까 조심하라고요. 알겠습니다. 그거 자동차 피하기! 내가 또 자동차 피하기라면 잘 하지. Speedrun! 하, 왔어요. 물감을 피해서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연두, 아, 연두색이래. 주황색. 왔어요, 드디어. 예. 어, 아저씨! 어, 아저씨 껌 먹고 있어요. 저도 주세요. 저 껌 엄청 좋아해요. 음, 뭐, 탈출했어요, 저희가. <laughs> 와, 탈출 성공! 냠, 배주획득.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 호텔에서 탈출해봤는데요. 아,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어떻게 문을 잠가버릴 수가 있냐. 어? 저기 전기줄이 있어요. 음. 뭐 여러분, 제가 오늘은 호텔 탈출해보았는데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